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발표할 논문은 Exploiting Commutativity for Practical Fast Replication이라는 논문이고 NSDI 19년도에 발표된 논문입니다. 네, 그래서 이 논문은 그 분산 환경에서 이제 데이터의 replication을 할 때 생기는 문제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요. replication이라고 하면 분산 환경에서 있는 서버들이나 또는 어떤 부가 component들이 죽었을 때에도 데이터의 유실이나 아니면 durability의 loss가 없을 수 있도록 이제 해주는 기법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데이터를 여러 곳에 나누어서 똑같은 카피본을 저장을 한다는 것인데, 근데 이제 RTT의 관점으로 보면은 클라이언트가 이제 replicated가 사용되지 않는 시스템에 이제 데이터를 저장을 한다고 하면은 그냥 어디에 저장할지만 고른 다음에 그 서버에 write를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한 번만 왔다가 오면 되기 때문에 한 번의 round trip time이 이렇게 latency로 잡히게 되는데, 만약에 replicated 시스템을 이제 쓰게 된다 그러면은 이제 primary와 백업 서버 이제 두 가지 형태로 이제 서버를 이룬 다음에 primary가 맨 처음으로 클라이언트의 요청을 받아준 다음에 이 primary로부터 백업 서버까지 이제 카피할 이제 데이터들을 이제 병렬적으로 이렇게 다시 저장을 하고 이 모든 서버에 데이터가 다 이제 싱크가 맞춰져서 저장이 됐을 때 클라이언트한테 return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적어도 primary한테 이제 요청을 보내는 것 한 번, 그 다음에 백업까지 갔다 오는 것 이렇게 두 번 해가지고 두 번의 RTT가 이제 latency로 소모가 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논문에서는 이렇게 그 primary 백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replication을 하는 기존의 메커니즘들이 latency에 영향을 많이 준다는 것을 문제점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간단하게 이게를 해결을 하고자 한다면 사실 그냥 primary를 거쳤다 가는 게 아니라 클라이언트가 이 백업까지 전부 병렬적으로 이렇게 데이터를 보내면 사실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만약에 클라이언트 하나가 x는 1이라는 값을 이제 저장을 한다고 했을 때 primary로부터 모든 백업까지 다 병렬적으로 이렇게 처리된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근데 이때 다른 클라이언트가 동일한 x라는 variable에 2라는 값을 넣고자 했을 때 이 네트워크 환경이 어떤 요청이 사실 이 서버에 먼저 올지 모르는 out of order 환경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백업 서버 입장에서는 2가 나중에 클라이언트한테서 이제 요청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네트워크 환경으로 인해 1이 먼저 도착하는 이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같은 x에 대해서 이 그 두 서버에서 x의 값이 서로 다른 상황이 생겨버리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단순히 이렇게 모든 걸 parallel하게 한다면 기존에 이제 분산 환경에서 보장하고자 했던 strong consistency가 깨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럼 replication이 strong consistency를 보장을 하기 위해서 지켜줘야 될 것이 무엇이냐고 보면은 적어도 이 두 가지는 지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consistent ordering인데 이 시스템 내에서 어떤 replicate에 대한 요청이 같은 오더로 실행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primary에 3, 1, 2라는 순서로 왔으면 모든 백업에도 3, 1, 2라는 오더를 맞춰서 이 consistency가 보장이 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청이 한 번 complete 되었다고 하면은 그 요청에 대해서는 이 어떤 서버가 죽다 살아나더라도 그 데이터가 같이 살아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기존의 구조는 이러한 오더, 이 요구 조건들을 맞추려다 보니까 이 primary에 먼저 보내고 그 다음에 백업으로 이렇게 보내는 이렇게 두 번의 RTT를 거치는 과정이 이제 일반적으로 자리를 잡게 되었던 것이고요. 그래서 이 논문에서는 이 저런 RTT를 이제 잡기 위해서 commutative라는 특성을 이제 활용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성능을 위해서는 이 두 번에 해당하는 RTT를 줄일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줄일 수 있는 방법 중에 이 ordering과 durability의 요구 조건을 분리를 해서 이 durability를 먼저 보장을 하고 나중에 ordering을 이렇게 나중에 맞춰주는 형태가 이제 이 논문에서 주장하는 구조인데, 여기서 말하는 commutative라는 것은 이제 정의를 보니까 뭐 제시된 순서에 상관없이 결과가 동일한 이라는 의미로 이제 수학적으로 사용된다고 하는데, 그걸 이 시스템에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예를 들어 key value store면은 다른 키에 대해서 들어오는 그 object에 대한 write는 사실 순서를 맞춰줄 필요가 없겠죠. 왜냐하면 shared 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둘은 어느 순서로 적용을 해도 결과는 동일할 겁니다. 그래서 들어오는 데이터에 대해서 이게 commutative 할 수 있는지 또는 아닌지에 대한 검사를 해서 만약 commutative한 operation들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return 해주는 형식으로 RTT를 줄이는 이런 구조를 제안을 했고, 그래서 이 CURP에서는 이러한 특성들을 활용을 해서 이런 commutative operation들을 concurrent하게 수행을 하는 이제 구조를 제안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뒤에서 보시겠지만 만약에 이 둘이 non commutative니까 같은 키에 대해서 뭐 업데이트를 해야 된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기존 방식처럼 해가지고 fallback으로 이제 다시 기존 방식처럼 넘어가는 그런 구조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런 CURP를 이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CURP는 기존의 동작 방식과는 이제 조금 다른 형태를 띠게 됩니다. 그리고 이 witness라는 이제 새로운 component를 이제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동작이 바뀌는 걸 보시면 클라이언트가 만약 y는 5라는 데이터를 이제 저장을 하고자 했을 때 이 백업이 아니라 이 새로 만든 witness라는 것과 그 다음에 primary에 동시에 이렇게 요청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 witness라는 게 하는 건 뭐냐면은 여기서 클라이언트가 보낸 요청들을 단순히 이제 잠시 동안 temporary하게 갖고 있는 노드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 안에서는 따로 ordering을 이제 맞춰서 저장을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witness는 이 commutative한 이제 operation들만을 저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순서 ordering 맞춰야 되는 데이터들은 reject를 함으로써 여기서는 딱히 ordering을 맞추는 행위를 하지는 않고요. 그다음에 그래서 다른 클라이언트가 J는 7이라는 값을 이렇게 넘기게 되면 primary와 witness에 이렇게 전달이 되고 이 primary는 백업에 이제 데이터를 내릴 때 이제 asynchronous하게 함으로써 클라이언트는 이 백업에 데이터가 내려가는 걸 기다리지 않고 바로 primary로부터 그 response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클라이언트 입장에서는 단순히 one RTT 한 번 primary에 접근하는 것을 통해서 이제 데이터의 durability를 이제 보장했다 생각을 하고 operation을 수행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 클라이언트가 예를 들어 이런 환경에서 J는 7이라는 데이터를 저장을 한다고 했을 때 primary와 witness에 저장을 하게 되고 이 witness가 이제 accepted라는 거를 이제 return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여기서 이 Z에 대한 겹치는 그 operation들이 없다고 이제 확인이 되면은 이제 accepted를 보내주는데 이때 클라이언트는 이 백업에 그 저장되는 싱크되는 걸 기다리지 않고 바로 primary로부터 그 return을 받게 됩니다. 근데 이제 어떤 경우에는 이 witness에 같은 J에 대한 operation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클라이언트는 동시에 이 Z는 2라는 operation에 대해서 이 요청을 보냈는데 이 witness가 reject을 하게 되면은 이 클라이언트는 이 백업의 데이터가 내려가는 것까지 기다려줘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기존의 primary 백업 그 과정처럼 여기에 ordering이 맞는지를 이 클라이언트가 기다려줬다가 response를 받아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서 만약 reject이 돌아오면 클라이언트는 sync라는 operation을 primary한테 보냄으로써 이 primary가 이 백업까지 이 Z에 해당하는 데이터를 싱크를 내리고 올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reject이 되는 경우에는 뭐 기존 방식처럼 이렇게 primary 갔다가 백업 오는 이렇게 2RTT가 걸릴 수도 있지만 만약에 여기서 reject을 받고 돌아올 때 이 백업이 아직 primary로부터 어떠한 싱크도 받지 못했다면 최대 3RTT까지는 그 latency가 늘어질 수 있는 그 구조이긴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백업까지 다 싱크가 완료됐다고 하면 그제서야 클라이언트가 이제 싱크가 완료됐다고 받아서 다음 operation을 수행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런 다음에 만약에 이제 이 witness에도 resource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 백업에 다 완료된 이 데이터에 대해서는 빠르게 이 그 witness가 가지고 있던 information들을 지워줘야 됩니다. 근데 그 시점은 결국 primary가 백업까지 다 싱크를 완료했을 시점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 백업이 그 primary로부터 다 데이터를 받았다고 하면은 여기다 이제 GC command를 날려서 이제 싱크가 완료된 데이터들을 이제 여기서 witness에서는 지워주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결국에 replication은 시스템이 이제 항상 데이터를 그 consistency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사용하는 프로토콜인데 결국 이 여기서 말하는 CURP라는 프로토콜에서도 결국 시스템이 죽었다가 다시 recovery 됐을 때에 그 하는 이제 동작들이 중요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primary가 이러한 상태로 데이터가 쌓여 있고 그다음에 이제 백업으로 asynchronous하게 내리고자 하는 환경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만약 여기서 primary가 죽어버리게 되면은 이제 새로운 primary를 띄워서 데이터들을 다시 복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primary가 뜬다고 하면은 이 primary가 가장 먼저 하는 것은 기존의 백업에 있던 데이터로부터 데이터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져온 다음에 이 witness에는 저장이 됐는데 아직 백업까지 내려오지 못한 데이터들에 대해서 이제 다시 업데이트를 해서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witness한테 retry를 요청을 해서 여기서 이제 있는 operation들을 가져온 다음에 다시 이렇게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primary가 이제 가장 최신의 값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다시 백업으로 내리는 과정까지 포함을 해서 이제 여기서 비동기적으로 내리게 되면 전반적인 recovery가 이제 수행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사실 프로토콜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이 consistency를 지키는 행위가 상당히 이제 네트워크 환경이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다 보니까 이 구조에서 생길 수 있는 세 가지 이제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witness에서 가져오는 데이터들은 리플레이를 할 때 ordering 정보가 없기 때문에 이 새로 생기는 이 primary 노드에 out of order하게 데이터가 넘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생각했던 request가 여기 도착했던 그 오더와는 다르게 recovery가 될 수 있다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primary가 받은 데이터들을 이제 다시 클라이언트에 뭐 read나 이런 요청을 해서 돌려줄 때 그 데이터가 아직 durable하지 않다고 하면은 클라이언트한테 데이터를 넘겨주고 crash가 나면은 이제 그 값을 잃어버리는 게 돼서 그 데이터를 받은 클라이언트는 이제 recovery가 됐을 때 어딘가에도 없는 데이터를 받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recovery를 할 때 이 백업과 witness에 있는 데이터가 어느 정도까지 지금 데이터가 차이가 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만약에 witness에서 받아온 데이터가 이미 백업에 있다고 하더라도 여기서는 다시 retry를 해서 redundant한 retry를 이제 해야 되는 문제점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 크게 세 가지 문제점들이 있는데 이 각각을 어떻게 해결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실 간단합니다. 이제 witness에서 order가 다르게 넘어오는 데이터들, 그러니까 order를 유지를 하지 않기 때문에 recovery 할 때도 consistency를 맞출 때도 이제 out of order가 되게 되는데 사실 witness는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commutative한 operation들만 갖고 있고 그렇지 않다면 다 reject을 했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witness가 가지고 있는 모든 데이터들은 사실 오더를 이미 맞출 필요가 없는 데이터만 갖고 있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생각보다 간단하게 해결이 가능하고요. 두 번째 문제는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상황이랑 이제 동일한 건데 만약에 클라이언트 A가 X는 3이라는 데이터를 여기다 전달을 했고 이제 여기 아직 백업이 되기 전에 클라이언트 B가 read를 해가서 X가 3이 됐는데 만약에 여기서 primary가 죽어버리게 된다. 그럼 얘가 다시 살아났을 때는 이 3에 대한 정보가 어디에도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 클라이언트 B가 이제 받은 X는 3이라는 값은 stale 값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구조에서는 이 read에 대해서 만약에 primary가 그 다른 operation과 commutative를 검사를 해서 만약에 겹치는 operation이라면 이 read가 이 백업이 다 완료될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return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그 클라이언트 B가 받는 이 값이 durability가 보장이 되지 않은 데이터는 받을 수 없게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그 recovery를 할 때 이미 백업에 들어있는 데이터까지 witness가 가지고 있다면 그 데이터를 다시 가져와서 retry를 하기 때문에 그 기존의 데이터가 덮어 씌워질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그 recovery 하는 타임이 더 길어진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보시면 이제 백업에 이미 x가 3까지 왔다는 이런 식으로 state가 시스템 state가 되어 있고 witness가 x는 2까지만 받았다고 했을 때 여기서 primary가 죽어버리게 되면 아까 한 것처럼 새로운 primary가 뜨게 되고 여기서 백업을 받아오게 될 텐데 여기서 만약에 witness에서 이렇게 retry를 하게 되면은 x는 2라는 게 여기서 retry가 돼서 사실 3이었어야 하는 이 값이 2로 다시 덮어 씌워져 버리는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 논문에서는 기존에 이제 같은 연구실에서 진행을 했던 RIFL이라는 이제 semantic을 쓰게 되는데 이 semantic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하나의 서버에서 이미 수행됐던 operation들에 대해서는 다시 수행할 수 없도록, 그러니까 exactly once semantic을 이제 사용을 하는 그런 프로토콜 같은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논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은 분들은 이 SOSP 15년도 논문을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사용해서 이 primary 그 서버에서는 이미 수행이 됐던 operation에 대해서는 recovery를 수행하지 않는, 네, 그런 게 함으로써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하도록 한다고 이제 설명이 나와 있었습니다. 네, 다음은 실험입니다. 그래서 이 논문에서 그 CURP라는 프로토콜을 이제 분산 환경에서 사용을 해보기 위해서 RAMCloud라는 이제 replicated를 활용하는 in-memory key-value storage와 그다음에 Redis라는 잘 알려진 in-memory key-value cache를 사용을 하고 그 위에 CURP 프로토콜을 올려서 기존의 replicated를 하는 방식 대비 얼마나 더 성능을 잘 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실험을 했고 각 클러스터의 이제 구성 환경은 아래와 같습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는 CURP를 오타가 있는데 CURP를 RAMCloud 위에 올린 후에 latency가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리지널 같은 경우 이 빨간색이 되는데 이 빨간색이 가장 기본 RAMCloud가 되겠고 그 다음에 CURP의 이 F는 그 witness의 개수를 이제 바꿔가면서 이제 CURP가 이제 동작을 했을 때 어떤 식으로 latency가 이제 변하는지를 본 것이고 이 unreplicated는 그냥 RAMCloud에서 replicated 기능을 아예 끈, 그러니까 그냥 데이터를 한 번 쓰고 마는 이제 환경에서 실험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오리지널 대비 latency가 이제 CURP를 사용했을 때와 unreplicated가 매우 latency가 줄어든 걸 볼 수가 있고 이 구조들은 이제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제 1 RTT에서 대부분 요청이 그 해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훨씬 줄은 걸 볼 수가 있고 여기서 이제 여기쯤이 한 median 값이 되는데 median 값이 거의 한 반절까지 떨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latency 말고 이제 throughput까지 확인을 했는데요. 이제 동일하게 throughput을 확인해 봤을 때 이 40바이트 키와 100바이트 value를 가진 이 key value로 write를 수행할 때 그 throughput이고 네, 오리지널 대비 CURP를 사용했을 때와 그 다음에 unreplicated가 훨씬 좋은 throughput, 약 4배 가까운 throughput을 보이는 걸 볼 수가 있지만 이제 그 witness의 개수가 늘어날 때마다, 그러니까 즉 레플리카의 개수가 조금 늘어날 때마다 약 6%씩은 감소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의 replicated 방식과 동일한 consistency level을 유지하면서 throughput을 많이 낼 수 있기 때문에 이 논문에선 CURP가 되게 효과적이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KERP가 효과적이기 위해서는 결국 commutative가 중요한 특성 중 하나가 되는데, 그래서 key value store다 보니까 여기서 말하는 commutative는 키가 겹치냐 겹치지 않느냐가 이제 관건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GP한 workload YCSB에서 GP한 workload를 사용을 해서 이 어느 정도까지 이제 키가 겹치냐에 따라서 이제 성능을 재본 것인데, 먼저 throughput을 살펴보면 여기서 이제 세타가 한 0.7, 0.8 정도 되면은 전체 데이터에서 약 3% 정도 이제 키가 겹치는 환경이라고 하는데, 그쯤부터 사실 이제 non commutative operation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1 RTT에 이제 수행할 수 없는, 그러니까 2 RTT까지 기다려야 되는 operation들이 늘어나면서 이 throughput이 이제 점점 하락을 하는 걸 볼 수가 있고, 이제 90 0.99까지 갔을 때는 거의 사실 오리지널과 이제 비슷한 throughput까지 내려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Read 같은 경우는 이제 키가 겹치든지 말든지 크게 상관이 없는 operation들이라 그냥 바로 데이터가 있는 마스터한테 가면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 skewness에 따른 이제 그 throughput 변화는 많이 없었고요. 근데 이제 latency 관점에서 보면은 이제 앞서 본 throughput 결과와는 다르게 이제 skewness가 좀 늘어나더라도 latency가 늘어나긴 하지만 오리지널만큼은 이제 증가하지 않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Read는 앞서 본 결과와 비슷한 결과를 보이고요. 그리고 다음은 Redis에서 똑같이 그 KERP를 올렸을 때의 이제 성능을 확인을 해본 것입니다. 근데 Redis 같은 경우는 사실 기존에 이제 그 consistency를 유지하기 위한 방법이 replication이 아니고 클라이언트가 이제 수행하는 operation들의 로그를 이제 sequential하게 append해서 밑에 storage에 내리는 방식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Redis가 direct하게 앞서 보여드린 primary 백업 그 구조처럼 KERP가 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조금 바꾼 것이 Redis의 logging 메커니즘을 KERP를 사용을 함으로써 이 로그가 밑 그 아래 그 storage에 sync 될 때를 좀 비동기적으로 하는 식으로 좀 바꿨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제 100바이트 random set request를 날렸을 때의 이 throughput과 latency를 확인을 해본 것입니다. 그래서 오리지널 Redis 같은 경우는 그리고 애초에 이제 로그 기능조차 쓰지 않는 non durable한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 latency가 훨씬 짧은 걸 볼 수가 있는데, 대신 이 빨간색이 결국 그 로그를 사용을 하고 로그를 이제 durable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 fsync를 날려주는 이제 구조가 되겠는데, 그 시스템 대비는 훨씬 latency가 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동일한 수준의 consistency level을 유지하면서도 훨씬 낮은 latency를 이제 보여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throughput으로 이제 보게 되면은 이제 당연히 non durable이 가장 throughput이 많이 나오지만 이 클라이언트 수가 적을 때는 그 기존의 그 fsync하는 durable한 Redis보다 훨씬 throughput이 잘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 이 뒤에 들어가면 이제 클라이언트 수가 매우 많아지게 되면은 이제 throughput이 거의 비슷하게 되는데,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그 Redis의 이제 최적화 중 하나가 그 storage에 보내는 fsync를 되게 batch 형태로 만들어 가지고 이제 내리는, 그러니까 RPC의 수를 훨씬 줄이는 그런 최적화가 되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클라이언트 수가 매우 많아질 때는 이제 그 차이가 많이 적어 보인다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 한 18%, 최대 18% 정도의 성능 그 loss만 보고도 이제 strong consistency를 유지할 수 있는 시스템을 Curp를 이용해서 Redis 위에서 이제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 이제 Curp라는 이 방식이 기존 방식 대비 어떤 것이 좋은 것이냐라고 하면은 기존에 있던 시스템들은 사실 거의 1 RTT까지 보장하지는 않는다고 논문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Generalized Paxos 이런 거나 아니면은 다른 ePaxos 같은 이런 컨센서스 프로토콜, 그러니까 여러 노드들이 서로 합의를 통해서 이제 consistency를 보장하는 이런 그 프로토콜들이 있는데, 그런 것 대비 이제 훨씬 적은 RTT를 보장을 할 수 있다고 하고, 그다음에 그 외에 다른 방식으로는 이제 NIC의 이제 기능에 이제 기대어서 그 durability를 유지하는 방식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예측을 통해서 미리 그냥 수행을 하고 만약 그 예측이 틀렸다 하면 rollback하는 이런 방식들, 또는 아니면 transaction layer와 엮여서 이제 rollback을 수행하는 이런 방식들이 있는데, 이런 방식들 대비 굉장히 general하게 Curp는 여러 시스템에 적용을 할 수 있다고 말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Curp는 결론적으로 commutative를 이제 사용을 해서 기존의 시스템에서 그 보장하던 consistency 레벨을 동일하게 보장을 하면서도 이제 성능적인 이점을 훨씬 가져가는 시스템이라고, 그 프로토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